안녕하세요, 임덕영입니다. 안 하던 짓 하려니까 되게 어색하네. 어? 그래도 하도 댓글에 보니까 무슨 띠 어때요? 무슨 띠 어때요? 생뚱맞은 질문들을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은 내 띠에 대한 게 가장 호기심이 나는구나. 자기 인생이 제일 궁금하구나. 그건 맞는 얘기지. 그래서 참고되라고. 어차피 이 사주풀이를 하는 거랑 내가 영적으로 보는 기운은 다른 거야. 전혀. 어떤 사람은 삼재인데도 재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진짜 삼재 그대로 악삼재. 아주 징그럽다 징그럽다. 왜 항상 나는 평생이 삼재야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잘 생각하면 좋은 날도 있을 거고 나쁜 날도 있을 거고 긴 달 짧은 달은 분명히 있었을 거라. 자, 운도 그래. 대운이다, 뭐 평생 운이 들었다, 10년 운이 있다는 없어. 운의 기운은 3년에서 5년. 3년 좋았어. 이거를 잘 누리고 잘 가꿀 줄을 알아야, 그래야 10년이 가니까 10년 운이라고 하는 거고. 흉도 그래. 아군이라 그러지. 아군에 내가 다 망가지고 부도나고 뭐 이혼하고 시끄럽단 말이야. 이 후유증을 얼마큼 많이 빨리 극복하냐에 따라서지 운이 그렇게 10년씩 좌우된단 말은 아니야. 그래서 9년에 한 번씩 우리가 삼재를 겪잖아. 12띠에 3번을 겪는다 그랬어. 자, 내가 빨리빨리 얘기해줘. 자기가 얻을 거 빨리빨리 얻지. 자, 용띠는 해야 기가 세지. 분노가 있어, 용띠는. 그리고 명예욕이 강해. 내가 사주책이나 네이버에서 떠드는 거 할 것 같으면 할 필요가 없지. 경험, 40년 노하우. 내가 겪었던 이 사람의 띠가 이 띠에는 어떻겠다를 좀 정리해봤어. 아주 골머리 썩는 줄 알았다고. 그리고 후퇴를 잘 못해. 고집이 씌어. 융통성이 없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 되게 보면 나랏밥을 먹거나 뭐 나이 들어선 정치한다고 이장이라도 해야 속이 좀 풀린 사람들이 많고, 남들하고 조직적인 거에 잘 살지를 못하지. 좀 어려운 사람인 거야. 아유, 좀 고집스러워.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올해 용띠에 청룡해라 그랬잖아. 청룡. 왜 청룡이에요? 왜 흑룡이에요? 청룡은 60간지에서 41번째 갑, 푸르다는 소리고, 자축인묘에 이렇게 들어가잖아. 12간지에. 지인이라는 소리가 내가 용띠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봐봐. 푸른 용, 갑이 푸른 청색이란 말이야. 그래서 푸른 용해가 되면서 갑진년이라는 소리를 하는 거고, 좀 뭘 가르쳐 주려니까 힘드네. 자, 용띠에 쥐띠는 어떤가? 조화가 너무 좋아. 결혼이나 동업 좋다. 그런데 동업도 좋다 그래갖고 아무한테나 동업하고 이런 말은 아니야. 어쩔 수 없이 동업할 입장이라면 올해는 더 괜찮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해줄 거는 도장 잘 찍어야지. 내가 이 사람은 무조건 믿을 것 같아. 세상 사람 안 믿어도 그놈한테 받는 거거든. 그러니까 관계가 가까울수록 법률적인 거, 서류화되는 거, 이거를 꼭 지켜라. 그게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끝까지 좋게 만들 수 있는 거지. 무한한 거야. 친한 사람끼리 아우 이런 서류 뭐 어떻게 하자 이러면 또 무한하잖아. 괜히 뭐 의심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만 돈 밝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니야. 현명한 사람들. 그거 갖고 화내는 사람이면 그 사람 동업하지 말아야 돼. 지혜로운 사람끼리 만나야 좋은 결과가 일어나지. 이 쥐띠들이 내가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아우 여태까지 너무 시끄럽고 안 좋았어. 그래도 쥐띠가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는 해. 그래서 괜찮다. 쥐띠들이 연애 괜찮아. 전체적으로 연애 괜찮고 사업상 이득이 올 수 있는 해야. 그러니까 활기차, 뭐가 움직여. 1, 2년 막 이러고 뻗어있던 사람들 새로운 직업 전환, 이전, 이적 괜찮다는 소리지. 돈은 좀 이렇게 들어오는데 용띠들이 이렇게 내 거를 못 가둬. 근데 쥐띠들은 또 막 주워가. 그러니까 용띠의 쥐띠가 끌고 들어올 수 있는 뭐라도 주워온다는 소리야. 대신 큰 거를 하지 마라. 그러니까 쥐띠들이 분에 넘치는 짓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두운 밤거리로 많이 가게 돼. 자, 우리는 동물의 특성을 알아야 돼. 쥐띠의 특성. 이 쥐라는 거를 생각해봐. 그 동물의 직성에서 내가 보면 20% 정도는 맞아떨어져. 놀라울 정도로. 쥐가 어때? 부지런하잖아. 쥐는 내 거를 물어다 바깥에 안 버려. 뭐라도 쓰레기라도 주워 들어오지. 쥐가 뭐를 티끗티끗 모으는 적인데 한 방 터뜨리려고 이러면 되겠나? 그건 망하는 지름길이고, 지 둥지에 둘 수 없는 걸 두게 되면은 자기가 숨이 막히지. 그래서 쥐띠들은 하나하나 막 갖고 들어올 때, 이럴 때 저축도 좋고 적금도 좋고, 그리고 쥐띠들이 가정운 같은 게 있잖아. 이 사람이 한번 믿으면은 그걸 지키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거든. 올해는 이혼을 생각한다 그래도 좀 고려해라. 왜냐하면 아까운 사람을 놓칠 수 있고 더 이상의 좋은 사람을 놓치기가 힘들다는 소리지. 쥐띠들은 또 밤, 야행성. 밤에 어두운데 막 이런 구석구석 돌아다니잖아. 그래서 밤 같은, 그러니까 유흥 쪽으로 빠지기도 쉽고 내가 또 유흥 쪽에서 일하기도 쉽지. 그런데 요즘은 옛날에는 기생팔자 이러면 다 그냥 술 딸고 노래하고 뭐 춤만 추는 걸로 생각했잖아. 근데 요즘은 서비스 업종 계통이 너무너무 많은 거야. 그 쥐띠들이 말을 잘한다, 조리 있게. 그래서 반면에 사기꾼도 많아. 말을 잘해. 조근조근조근조근조근. 그런데 이거를 조근조근조근 하는 거를 뭐 판매를 한다든가 서비스 업종에 이게 맞아떨어지지. 서비스 업종. 그것도 올해는 좋다. 자기의 특성을 알면 자기가 가져야 될 직업 전환이 되잖아. 그럼 행복한 1년이 되겠지. 또 한 가지 팁이, 용띠가 삼재해란 말이지. 근데 이 용은 막 기상차게 막 활기차게 올라가려고 그러고 명예도 얻으려고 막 이러는데 쥐띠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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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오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한 번씩 발을 건다. 아유, 어느 새끼가 내 앞다리를 건다. 가다가 자빠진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침착하고 신중하게. 원래 쥐띠들이 잔머리가 좋다 그랬어. 이 잔머리 잘 이용하면은 굉장히 IQ가 좋은 거고, 나쁜 데 이용하면 잔대가리지. 그런 양상이 나머지니까 쥐띠 어때요? 괜찮아. 모든 이가 그렇다는 거 아니야. 월에도 따로 있고 일에도 따로 있고 시에도 따로 있고 생년월일이잖아. 그 육십갑절 간지를 갖다가 다 따져야 되는데, 글쎄 학문은 학문, 내가 보는 쥐띠는 용띠에 괜찮더라. 시작하기 좋더라. 대신 너무 욕심내지 말아라. 여기까지가 팁입니다. 자, 그러면 내 나이에 뭐 쥐띠는 다 그래요? 아니지. 그래서 내가 간단간단하게 적어봤어. 기억력이 아주 꽝이라서. 자, 16년생. 진로에 대한 방황. 방황이 많아. 뭘 시작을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막 이리저리 방황을 하는 거야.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아까 말했지. 잔대가리가 많다. 잘못하면 이 1년을 허수로 지내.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거, 분수에 맞는 걸 잘 지키고 갖고 요 정도까지 갈 수 있으면 살짝 내리던가 딱 그 정도에 맞춰. 그래야 세월을 안 까먹어. 84년생. 내 인연을 놓치기가 쉬워. 인연이 들어오는 핸데도 놓치기가 쉬워. 왜? 머리 재다가. 참 이 특징이 있어, 쥐띠들. 머리 잰다? 얘는 못 되면 안 되고 못 되면 안 되고. 이거 신중한 건 좋아도 자칫 잘못하면 내 인연을 놓치기가 쉬워. 자, 인연을 놓치기가 쉽다는 거 반대로 따지면 인연이 들어오기가 좋은 해라는 소리지. 그래서 인성 첫 번째 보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사람의 어떤 가중, 가정, 돈 많은 집 얘기하는 거 아니야. 다복한 거. 이거는 좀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자기 자긍심이 있는지. 팁. 그 다음에 자, 72년생. 여지까지 무언가를 이렇게 싸놨다면 이게 흔들릴 수가 있어. 자, 내 거를 돌봐라. 내가 여태까지 해온 거를 갖다 다시 정리정돈하고 한 번쯤 체크를 해야 될 해다. 굉장히 중요해. 왜? 10년 쌓은 공, 푹 쓰러져. 인생은 모래성이거든. 내가 이쯤 되면 멈춰서, 옛날에 어떤 스님이 그랬잖아. 멈춰서 비로소 보이는 거? 비로소 보이는 것들. 이게 필요한 타임. 이쯤 멈춰서 지켜봐야 될 해고. 60년생. 몸으로 좀 친해. 나는 좀 했어. 나는 열심히 살았어. 바락바락 살았어. 아주 징그럽게 살았어. 근데 이제 내 몸을 못 돌본 거야. 그러면은 이제 내 몸에 대해서 신경을 좀 써야 돼. 그래서 몸쪽으로 좀 안 좋은 해. 그리고 이제 자손. 내 뜻대로 안 되고 고민이 되는 거야. 잘 나갔던 놈이 갑자기 뭐 실업을 한다든가 뭐 잘 살던 내 자식 부부가 이혼을 한다든가. 그래서 자손에 근심이 든다. 자, 48세. 쥐띠 48세가 무서운 게 뭐냐면 내가 살았던 업보, 전생에 업보를 받으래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60년생하고 48세는 내가 한 번쯤 내 자식을 위해서나 내 자손들, 내 손자까지 내려가니까 보통 이렇게 연결이 돼. 내가 조상님한테 못한 게 있거나 뭐를 하면은 이럴 때 제를 많이 지내고 제사를 간소하게도 해야 되고, 왜냐하면 내 업보를 좀 돌려받을 해가 돼. 그래서 내가 잘 사놓은 사람은 뭐 더 좋게, 더 건강하게 내 가중이 다 괜찮겠지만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꼭 업보를 닦거라. 안 그러면 이때쯤 부러질 운이 있다. 몇 년도 몇 년도 이거 너무 자상해. 자상한 임덕영이 되겠습니다. 바이.